그러고 나서 이 빈 공간을 조형적으로 좀 활용을 하려다 보니 그러면 저 배경의 사진이 나쁘진 않은데 너무 머리 위에서 짓누르고 있으니까 조금 띄워놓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띄워서 이걸 그렸어요. 그리고 원근 때문에 똑같이 그냥 검은색으로 그렸는데 그냥 opacity만 조금 낮췄어요. 프로테즈만. 그래도 눈높이상으로 보면 올라가 보여요. 그러니까 실제 눈높이는 이 인물들로 보자면 눈높이가 그리 높지 않아요. 한 요쯤 될 거예요. 그런데 건물의 소실점으로 보면 높아요. 이 갭이 있다고 이게. 근데 그걸 맞추면 어떤 문제가 또 생기냐면, 어라 그러면 건물하고 인물하고의 눈높이를 딱 맞추면 이 건물이 이제 이만큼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면 답답해져요. 이게 이렇게 내리면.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구성상 좋지 않아요, 이게. 그래서 일부러 올려놨어요. 그럼 눈높이가 안 맞느냐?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옆에서 만약 구조적으로 보자면 이럴 수 있죠. 지금 연인이 있는 나무가 이렇게 있는 나무가 있는 여기에 연인들이 지금 이렇게 누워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약간 그 거목들이 있는 건 약간 좀 이렇게 언덕이 좀 올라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약간 더 올라가서 여기에 건물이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반듯한 평지에 있으라는 법은 없는 거거든. 그렇게 따져 본다고 하면 조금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연인들이 있는 여기가 눈높이로 따진다면 여기 풀밭이 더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없다는 얘기는 이게 약간 이렇게 해서 약간 내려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반대편이 약간 이렇게 언덕이 약간 올라가는 그런 곳일 수 있다. 그래서 굳이 시선을 답답하게 이 앞을 틀어 막아가면서까지 그럴 이유는 없을 것 같아서 일부러 좀 띄워서 그냥 위에 그대로 놔두고 원근감 때문에 명도를 좀 낮춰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눈높이를 몰라서가 아니라 알고도 일부러 여기에 지시 벡터, 지시 수렴 벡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공간을 비워둔 거죠. 그래서 훨씬 더 저 뒤쪽을 더 opacity를 더 낮추면, 이거를 더 낮추면 더 멀리 갈 거예요. 그죠? 그리고 더 화창할 수 있어요. 지금 색깔을 칠한다면 아주 밝은 낯으로 만약에 opacity를 더 낮춰서 놓는다고 하면 이 공간이 훨씬 더 시원하게 확보가 될 거예요. 이 둘 연인들의 공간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을 살리려면 사진은 빛과 그림자가 너무 약하니까 그걸 좀 살려야 분위기에 좀 살 것 같아서 그래서 거기다가 그림자를 넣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화창한 여름날, 그죠? 나무 그늘에 있다는 얘기는 더운 여름날 빛을 피하는 것 같은 느낌이죠. 추워 죽겠는데 뭐 나무 그늘에 가겠어요? 그 다음에 여자의 옷이 보면 반팔이에요. 여름이라는 거죠. 남자의 옷도 가볍고요. 그래서 이 여름날 나무 그늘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그림자를 처리를 이렇게 했어요. 자, 장면 연출을 어떻게 이제 하는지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참고 자료를 분석해서 그거를 어떻게 옮겨와서 작품으로 만드느냐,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된다라고 난 생각하는 거예요. 원래 있는 사진을 그리고 그것을 화면 구성을 해서 어떻게 연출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포즈에 대한 연기 연출을 하고, 그리고 배경을 고려하고 빛과 그림자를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레이아웃 가이드를 잡아놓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컬러링을 하면 일러스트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계획이 없이 계속 하나하나 그려가면서 짜맞추기를 하니까 그건 정말 아니다라고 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더도 말고 이 정도는 좀 알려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4장 정도의 서로 각각의 양상은 좀 달라요. 처음에 이거는 정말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포즈에 대한 연기 연출만 생각하고 역동적인 포즈를 그린 거고요. 이거는 장면 연출까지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거지만 배경까지 그릴 만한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이 인물만이 아니라 소품이 가지고 있는 언어적인 것까지 좀 한번쯤 좀 생각해가면서 연출을 하면 좋겠다. 세상에 존재하는 건 다 언어가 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는 이제 소품을 이제 활용해서 연출을 했지만 조금 좀 억지스럽게 연출을 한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그걸 좀 더 자연스럽게 내 그림으로 장면으로 연출을 좀 하고자 한다면 좀 더 이렇게 전체 컨셉을 좀 생각해가면서 한 번쯤 장면을 만들어 보는 것도 컨셉을 좀 잡아가는 것도 좋겠다. 포즈만이 아니라.
예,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사진만을 봐도 그냥 이야기가 있는 것들은 좀 장면 연출을 좀 하기 위해서 사진을 그대로 카피하는 게 아니라 내가 거기서 느끼는 그 사진에 주고자 하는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죠? 이야기. 그 이야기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림을 그린다면 모양이 아니라 그 사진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러나 사진이란 미디어와 그림이라고 하는 미디어는 완벽하게 다르기 때문에 유사한 것 같지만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 사진에서는 문제가 좀 많아 보여요. 그냥 볼 때는 좋아 보이지만 어깨에 포스, 그 다음에 상완 요골근의 포스가 들어가서 직각으로 꺾인 손이나 잡고 있거나 빼려고 하는 느낌이라거나 여자의 발이 조금만 보인다거나 남자의 손이 너무 거대하게 들어와 보인다거나 옷주름이 곡해된 형태로 보인다거나 이런 것들이요. 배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쁜 사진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사진에서는 안 이상해 보이지만 그거를 그림으로 끌고 올 때는 내가 그림에서 제대로 그 느낌을 살려서 연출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하고 고민하고 그릴 필요가 좀 있다. 자, 결론. 늘 얘기하듯이 모양 따라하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연출을 배워야 한다. 정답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그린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연기 연출, 장면 연출, 스토리 연출 이런 것들을 그래서 배우는 거죠. 그래서 하여간 뭔가 작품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포스드로잉이 받쳐져야죠. 그죠? 건물을 지려면 똑같은 얘기지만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되니까 건물을 올리죠. 어떤 건물이든 상가를 올리든 주택을 올리든 아파트를 올리든 그 크기에 맞는 기초공사는 반드시 그 어떤 건물도 되어야 하고요. 그걸 가져다가 손재주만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 없으니 연출론을 좀 배우고 미학을 배우고 그 언어들을 배워서 장면 연출, 연기 연출, 색채 연출을 해야 그래야 창작이 되는 거지. 맨날 모양 따라만 그리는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단 취미생들은 빼고요. 취미생들은 그냥 예쁘게 그리세요. 괜찮아요. 그러나 이제 내 채널에서는 그냥 예쁘게만 그리는 취미생을 위한 코너가 아니라 만화 애니메이션을 전문적으로 배워서 작가나 감독이 되고자 하는 친구들을 가리키는 채널이라서, 그러나 이제 가끔 취미생들이 와서 그림도 좀 봐달라고 하면 좋겠어. 나도 좀 가볍게 좀 얘기도 좀 하게. <laughs> 그러면 이렇게 그린 게 더 예뻐요. 나도 좀 해보고 싶어요.
나한테 배우는 학생들 중에 계속 일본식으로 그림을 그려갖고 온 친구도 있거든요. 그럼 나도 그려요. 안 그리지 않아요. 예. 근데 그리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잘 그려라 이 얘기지. 근데 잘 그리려면 어떻게 되냐. 방식은 똑같아요. 다르지 않아요. 일본식의 그림이든 유럽식의 그림이든 미국식의 그림이든 어쨌든 그리는 방식은 똑같고 좋은 작품을 만들고 좋은 연기를 하고 좋은 장면을 만들려면 기초를 튼튼하게 하고 그 과정은 좀 지켜달라. 그런 거죠. 자. <laughs> 아유, 내 방송을 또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서 좀 그렇게 많이 좀 들어주고 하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또 이렇게 또 이야기하다 보니 또 새해 첫 방송도 또 2시간이 넘었네요. 이렇게 와서 또 이야기를 들어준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4주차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